맨홀에서 나오는 한 토끼. 그런데하필 동물 보호소 직원의 눈에 띄어버리죠. 그런데 이 토끼 보호소 직원을 손쉽게 패버리더니 차량 탈취를 시작합니다. 운전자에게 달려드는 동시에 내부로 들어온 토끼는 당근을 깎은 열쇠로 강아지 한 마리를 구해내죠. 끝내 운전대까지 손해쥐는데 이게 대체 무슨 일인 걸까요? 토끼의 명령에 의해 수백 마리의 동물들에게 쫓기고 있는 강아지들 잡히면 꼼짝없이 죽을 위기인데 강아지 맥스는 어린 시절 KT라는 주인을 만나 행복한 유아기를 보낸 주인을 사랑하는 반려견이자 시간이 흘러 몸집도 커진 현재는 KT가 외출할 때. I miss her so much. 친구들도 찾아오는 hey, morning, Max. Hey guys. 평범한 인싸견이었죠 그런데 그날 밤케이가 okay, okay. 새로운 친구 oh. 듀크를 데려오며 See, he likes you. 모든 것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나눠진 주인의 사랑부터 자는 곳 먹는 것까지 하나하나 빼앗기는 맥스 결국 맥스가 찾아간 곳은 윗집 고양이 클로이였는데 친구의 조언과 함께 반려견의 짬밥을 토대로 d o 주 기감 잡기에 성공합니다 <laughs> 직후 시원한 표정으로 산책 알바와 함께 밖으로 나온 맥스 그런데 맥스는 이곳에서도 won't you fetch? 듀크의 신경을 긁어대죠. y yeah, that's it. 예, 폭발 직전이었던 듀크는, you should come over and look at him. 맥스에게 참교육을 시전합니다. Didn't have to be t h i 그런데 한 고양이가 나타나더니 유크의 목줄을 강탈하죠. 이어서 수십 마리의 고양이 무리가 모습을 드러냈는데, 맥스는 당장 발을 빼려하지만 이 양아치들은 용납해주지 않습니다. 설상가상유기동물 단속반이 나타나며. Wait. 둘은 꼼짝없이 잡혀버리고 말죠. 이어서 맥스는 듀크에게. 주인을 잃어버린. Max, 유기견의 운명을 듣고맙니다. 그런데 그 직후. 토끼가 등장하며. Huh? 앞선 사건이 벌어졌던 것이죠. <laughs> 이들의 정체는 are you guys? 과거 주인에게 버려져 독수를 마음먹은 성난 동물들이었는데 맥서드크는 기질을 발휘하여 words, words, like yeah, wow. oh, 당장의 탈출에 성공합니다. 같은 시간 Max. 맥스를 찾는 자가 있었으니 아주 오랜 시간 hey, 맥스를 짝사랑해었던 강아지 기제시였죠. 아, 그녀는 guys, where is max? 친구들에게 맥스 의 실종을 듣게 되고 그를 찾기 위해 coming, 현생 처음 홀로 외출해 도전합니다. 그렇게 올라온 옥상에선 한 like 목소리가 들려오고. 이에 가까이 다가가 보니 도움을 주겠다는 새한 마리를 마주하는데, 기쁜 마음으로 우리 안으로 들어온 기제슨. I am sure lucky I found you. 그대로 모기가 된위계하지만 I'm oh, sorry. You're a bad bad bird. It's No wonder I have no friends. 이 배. There s no need to cry. This time I'll help you. I promise. I don't fully trust you. I guess everyone deserves a second chance. Find m a t I'll be your best friend. 아픈 점을 정확히 찔러 주면. That sounds nice. 오히려 그를 조력자로 만드는데. 성공합니다. 한편 맥스는 토끼 링을 따라 Follow me. 숨겨져 있던 oh. 지하 아지트에 도달했는데 둘에게 이젠 이전 내뱉었던 거짓말에 대한 대가를 지불할 시간이 찾아오죠. 그리고 그 대가는 그리고 충성의 맹세가 담긴 표식을 남기는 것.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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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맥스의 엉덩이가 불쌍해지려는 첼라 낮에 보았던 고양이 무리가 나타나며 모든 진실을 to be by viper. Get those leash 들켜버리고 맙니다 이어서 <웃음> <웃음> 단지 살아보려 했던 바라기 그는 사고였다 돌이킬 수 없는 oh, 원한이 되어 uh, 돌아오기 시작하는데, oh. Oh. 같은 시각 기제스 메가 잡아온 고양이를 통해 oh. 맥스의 동태를 파악하고 Tell me. Okay, okay. He's in the 친구들을 불러모아. is m a x 구출 팀을. 결성해내자. 허나 정작 맥스 x 는당장에 죽을 판이었는데 결국 물속으로 뛰어들어 버립니다. 이를 모르는 기재 실령은한 파티장을 찾아왔는데. 이곳에 온 이유는 아, Pop's place. 이 도시의 모두를 아는 자 팝스를 찾기 위함이었죠. Hey, 늘 뒤늙은 그는 hey, 고양이 클로이에게 첫눈에 반하며 아, 돌아와. I'll find 일행을 도와주기로 합니다. 그러나 그가 안내해 주는 길은 <laughs> 인간도... 아, 아니, <laughs> 세워, 여러분. 자칫하면 당장 골로 갈 길이었죠. 다행히도 모든 일행이 무사히 길을 건너오는데 그 시각 맥스는 하수구를 타고 끝내 강까지 흘러온 상황 우연히 지나는 배를 발견한 둘은 d k e e p it up, Max! You're doing... 또한 번의 위기를 탈출합니다 Thanks, Duke 하지만 이 말은 i s i t home that way? They're going to Brooklyn! k i z e 하는 장소엔 이미 맥스가 없다는 뜻이었죠. Alright, now these guys are a bit testy. <laughs> you will be avenged, Viper! Bam! Bam! 예, 조용히 빠져나가려 하는데, 토끼의 복수 계획을 든기 k i Max, You are gonna get it! 참지 못하며. He's my friend! I can't believe you know t a n y Dog. Get out, Scooter! 2차 하수구 추격전이 시작됩니다. <laughs> i so 맥스와 듀크는 온갖 개고생에 uh. 배가 고파오는데. Uh. 강아지 특유의 Sausage. 후각이 발동하며 발이 저절로 움직이기 시작하죠. 그렇게 도착한 곳은 Man. 한 소시지 공장. 매끄럽게 안으로 침입한 둘은 oh, so 배가 터지도록 s 식을 하기 시작합니다. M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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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편, 사력을 다해 도망쳤던 기재지 시장은 사기가 꺾일 대로 꺾여버렸지만 기재세 마음을 흔드는 파이팅에 모두는 다시 한번 힘을 모으죠. 같은 시각 배가 가득 찬 맥스는 이젠 듀크에게 질문을 던지고 Wait, 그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He was the best. And we had fun. We're both big nappers. I got out one night chasing a butterfly. I couldn't find it. I had a great thing going. Duke, we gotta go to your house. But he never came for me. I mean, he's probably worried sick. 결국, okay. Relax, man. 끝내 <gasps> 집을 찾아내는데... 하지만 Huh? That car is new. 주인은. Ah! I'm gonna have to ask you to get off my lawn. Why would Fred get a cat? He died. 이미 i 상을 떠난 n g a You're a liar. 이를 증명하듯. Who are they? 다른 가족들이 눈앞에 나타나고. d u n e l e t s g o c o me o n t h e r 친격. 벌써 직원들이 들이 u 치며 Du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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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하필 복수를 위해 맥스를 쫓아왔던 토끼 이 y 들이 나타나며 3차 추격전이 시작됩니다 t 런데 반대로 토끼 i n 들이잡혀버리 n 둘은 o 시적 i n y 맺게 되는 i n 끼는 도로교통법 따위 가볍게 무시하는 드라이빙으로 끝끝내 차량 뒤엎기에 성공하죠 허나 이로 인해 토끼가 정신을 잃고 맥스는 최악의 국면을 마주하게 되는데 다음 순간 기제과 친구들이 나타납니다 이어서 그녀는 모든 동물들을 정리해버리죠. 차량 정복과 함께 빠져나온 동물들과 달리, 루크는 아직 갇혀 있는 상황, 맥스는 죽음의 고비를 넘나드는데, 결국 강 속으로 추락하고 맙니다. 맥스는 주크를 위해 최선을 다해 보지만 숨 막혀 오기 시작하는데 과연 이 둘의 운명은 어떤 끝을 마주하게 될까요? 아주 힘겹게 산을 오르는 강아지 맥스. 그의 목적지는 난떨어지었죠. 절벽 끝 나무에 있는 이 양을 구하러 온 것이었는데. Is acting like you're not afraid. 결국 맥스는 Now you're talking. Go get cotton. 움직이기 시작하지만 okay. 자칫 잘못하면 황길 하이패스인 상황. Uh -huh. 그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산책을 나온 사람들 속 Everybody loves them, right? 지백스는 I don't. 아이들이 싫습니다. 허나 바람과 달리 But then one day 가 짝을 만나게 되고 They're married, which is it great. 아기 리암이 태어나며 His name's Liam. At first he slept all the time. 백스의 삶은 망가지기 시작하죠. Suddenly <Hungary> my own home wasn't safe anymore. I did my best to keep a safe distance. 한시도 쉬지를 못하는데 그런데 어느 날리엄의 사랑을 느낀 맥스의 삶은 또한번 변화하게 됩니다. 언제나 지켜주겠다는 마음이 생기고 그것은곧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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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걱정과 두려움으로 변모하죠그 결과 맥스는 hey, Wait. What? This is h o m e b a s e to all units. 친구들을 용한 I don't see him. But well, he's not in this bag of chips. Home b a s e is a decoy. e e Don't you worry. I had eyes on the package as soon as he left the building. 사실은 감시까지 감행하는데. u b j e c t is s a f e and s o u n d Okay. Thanks, Norman. Yes. 사실 그게 다른 맥스님. Hey, Maxi. What say s we go for a walk? 징케테게. 동물병원에 차하게 됩니다. 결국 내 칼라까지 쓰게 된 맥스. 허, 하지만 어. hey, really? 여행이라는 좋은 소식도 찾아오는데. 예. Yeah. Right 자신이 가장 아끼는 장난감인 비지비를 mm. 맡기로온 oh, 맥스. 맥스를 사모하는 강아지 기젯은. y watch Busy Bee while I'm gone. I haven't got this. Thanks, g i g e t 흔쾌히 요청에 응해주자. 에맥스는 가벼운 마음으로 여행을 즐기는데. 그러나 비지비를 안고 잠이 들었던 기젯이 실수로 비지비를 떨어뜨리고 마는데. 이에 공은. 고양이 속으로 들어가 버리고 맙니다. 같은 시각 맥스의 아래 집에선 한 토끼에게. 강아지 한 마리가 찾아오는데 이 토끼는 맥스와의 질긴 악연이 있었지만 you are get 이후 절치절명의 위기에 빠진 맥스의 목숨을 구해주며 스노우볼! 친구가 된 토끼 스노우볼이었죠 What? 새로 맞이한 주인의 취향에 따라서 히어로 활동을 하던 토끼는

이 was being held against his will. 끔찍한. He was being brought to his new owner. 악마로부터 호랑이를 구하기 위해 스노우볼을 찾아온 것이었죠. 한편 목적지에 다다른 맥스는. Hey guys, we're here. h e y e 한 농장에 도착했는데 새로운 것들이 신나는 친구 듀크와 달리. Look at place. Smells I've never smelled before. 맥스는 낯선 것들이 두렵습니다. 심지어. What? 실면조의 공격이 시작되는데. 한 강아지의 도움으로 겨우 일단락되죠 그날 밤 비지비를 잃어버렸던 기젯은 공을 되찾기 위해 고양이 클로이를 찾아왔는데 uh, Chloe, 이 사실을 전혀 모르는 맥스는 마냥 노래를 즐기던 중 입에 들어간 반딧불이 한 마리에 I didn't know this was your ball. What's that kid doing in the cage? We b l a n k and he's up a tree. If a kid gets hurt, he learns not to do it again. You're wrong. Can you believe that guy? He wasn't cool at all. Well, What's that kid doing in the cage? w h a d d o the c e What's that kid doing in the cage? What's that k e e What's t h a kid g e t s h a t the c e a t n g n t t t h d o i t a g a i n g n d d o i n e w h o n g cage? o i n e c i e c e t h a t g in h e w a s n t cage? a t s that kid doing in the cage? What's up with the c a g 서커스 단장에게 학대를 받고 있는 호랑이를 발견하는데 잠시 후 단장이 떠나자 호랑이 구출 작전이 okay, 시작됩니다 Step away from that tiger. 용맹한 데이지와 달리 죽 s go. 스노 s 이대로는 한 입에 삼켜질 것이 뻔한데 그때 어느새 늑대머리를 처리한 데이지의 도움으로 목숨 부지에 성공하죠 한편 리엄의 걱정에 잠을 이루지 못하던 맥스는 또다시 리엄을 확인하러 가는데 그 순간 어? 낯선 곳의 공포가 폭발하기 시작하며 비명소리와 함께 여우의 공격이 시작됩니다 큰 사고로 번지기 직전 또다시 루스터가 나타나죠 맥스가 답답했던 루스터는 그의 넥칼라를 뽑아버립니다 같은 시각 클로이를 찾아갔던 기제은 고양이가 되기 위한 훈련을 받고 있었는데, 공안아 차가기. 높은 곳에서. 발봐작작기 nice 말썽 피우기 등 고양이를 yes, 완벽 마스터하죠. 이어서 아침이 되자. 지체 없이 움직이기 시작하는 기제. 타깃을 확인한 뒤, 기제트의 압도적인 피지컬을 이용해 게타워의 꼭대기까지 올라오는데 타깃 확보에 성공한 순간 두 번째 작전에 돌입합니다. 어? 결국 모든 고양이들을. Oh, hail the queen. 무릎 꿇리는데 성공하자 같은 시각 농장에선 루스터가 소모리를 하고 있었는데 맥스는 어젯밤에를 떠올리며 우리를 탈출한 돼지를 자신이 직접 해결해 보려 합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이를 더더 망칠 뿐이었죠. 그렇게 맥스는 숲속에 들어오게 되는데 작은 몸집의 맥스에겐 등산마저도 힘겨운 일 그런데 도착한 곳에선 당도로지에 있는 양을 구하라는 말도 안되는 미션을 받게 됩니다 That tree can't support my weight think of this as a, as a as a game of fetch I'm too afraid is acting like you're not afraid, like you're not afraid? go get cotton hey. okay oh, no. 한 걸음 한 hold on okay cotton 양을 구하는데 성공하자. Max. 이제는 안정을 찾은 듯 보이는 맥스. a a x 하지만 맥스가 모르는 것이 있었으니 집에 호랑이가 들어와 있었는데. 몇 시간 전 스노우볼은 here, 구해준 호랑이의 거처를 찾고 있었고 이곳저곳을 떠돌아다녀보지만 hey, Is he staying with you? Well, he ain't staying here Are you s t gonna tiger stay with us? One night 끝난다 Hey, Paps what's, uh, what's, what's going on? He trashed my apartment <laughs> 다시 돌아오 호랑이로 인해 Let's go, class Hey 비어 있는 맥스 집을 찾았던가 Problem solved 그런데 더한 문제는 <웃음> 단장이 음? <laughs>

아슬 아슬하 게 도망치 는데, 한편 맥스 는 어느덧 여 행의 마지막 밤을 맞이하 여 로스터 와의 작별 인사 를나 누고 그의 마지막 선물 과 함께, Come on, guys. Tommy, k i What do you think? Bye, Uncle Jack. Come on now. Bye, Rooster. Bye. You go, Chibroto Rome Bex. You barren. w h e g o r e we go, buddy. Good to be home. So good. 결국 들켜버린 스노우 o k 현재 처한 상황을 가르쳐 줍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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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허나 이젠 용기를 겨우친 맥스는. 직접 상황을 해결해보려 하는데. 하지만 <laughs> 상대는 늑대기에 쉽사리 돌파구는 안 보이고. Hurry up, who. 결국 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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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늑대들이 들이닥치며 <목소리> 호랑이와 데이지가 잡혀버리고 말죠. 그리고 그 모습을 바로 앞에서 지켜보게 됩니다. <목소리> 하지만 이제 맥스에게 포기는 없었고, 브리핑을 받은 기젯은

끝내 열차 탑승에 성공하죠. 허나, 기쁨도 잠시, 토끼와 찢어짐과 동시에, 늑대들이 들이닥칩니다. 또한 스노우볼은 데이지를 찾아내지만, 어? 이전 싸움에서 밀렸던 원숭이를 상대하게 되죠. 이제 더 이상의 방심은 없는 토끼는, 원숭이의 공격을 모조리 흘려내고 바디샷을 넣어주며 우위를 점하는데 한편 쫓기고 있던 맥스는 주변 사물을 침착하게 파악한 뒤 늑대들을 떨궈내는데 성공합니다 이젠 운전실을 코앞에 둔 상황 그런데 하늘에서 떨어진 원숭이? 방금 전 원숭이와 사투를 벌이던 토끼는 데이지를 구해내고 반대로 원숭이 포탄으로 날려버렸던 것이죠. 허나이를 맥스가 맞게 되었던 것인데 과연 맥스는 이 위기를 넘어서고 행복한 일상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2016년 개봉한 영화 마이펫의 이중생활은 반려견 맥스가 새로운 친구 듀크를 만나게 되며 벌어졌던 애니메이션 장르의 작품이었습니다. 영화 속 맥스의 태도는 시간이 흐르며 점차 변하기 시작하는데요. 영화 초반 듀크를 만난 맥스는 자신의 꽃을 모조리 빼앗겼다고 생각하며 절망하고 분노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허나 영화의 중반과 후반에 들어서며 맥스는 듀크와 함께 여러 사건을 겪게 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힘을 모으며 그의 태도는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맥스는 듀크의 이야기를 궁금해하기 시작했으며 그의 의견에 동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그리고 끝내 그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모습까지. 보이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누군가가 너무도 믿거나 싫을 때그 사람을 진심으로 이해하게 된다면 나의 마음은 처음과는 전혀 달라질 수도 있다라는 역지사지에 대한 메시지를 전달받을 수 있었죠. 여러분들 역시 과거 상황에 따라서 달라져버린 나의 태도를 목격하게 된 순간이 있으시진 않으셨나요? 그럼 지금까지 검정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2019년 개봉한 영화 마이펫의 이중생활 2는 새로운 가족이 생긴 맥스가 그로 인해 자신의 걱정을 주체하지 못하며 전개되었던 애니메이션 장르의 작품이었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어떤 메시지를 전달받으셨나요? 자신의 실수를 바로잡고 책임을 다하는 자세를 보여준 기잭과 리엄에 대한 사랑을 느낀 뒤 지키고자 하는 마음이 변모되어 두려움을 가지게 된 맥스의 태도 이후 루스터로부터 용기를 배운 뒤 주변에 생긴 트러블을 모른 채 하지 않으며 자신의 용기를 실천한 맥스의 변화 등 정말 많은 메시지를 엿볼 수 있었는데요. 그중 오늘 제가 전달드리고 싶었던 메시지는 걱정을 대하는 자세에 대한 메시지였습니다. 리엄을 지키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게 된 맥스는 세상 모든 것이 위험하게 보이기 시작했죠. 이에 친구들을 이용한 감시까지 진행하게 됩니다. 허나, 그러한 걱정은 맥스를 갉아먹고 있었으며, 과도한 스트레스로 인해 자신을 자꾸 긁는 습관까지 생기게 되죠. 이내 병원 신세를 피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러한 걱정의 시간 동안 맥스와 리엄은 행복했을까요? 작중 리엄은 언제나 웃고 있었지만, 그 이유는 맥스의 보호 때문이 아닌 맥스의 존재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또한 맥스 역시 걱정의 시간동안 행복이 아닌 불안에 갇혀있었죠 오히려 맥스는 용기를 깨우친 순간부터 편안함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똑같이 세상에는 수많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상태이지만 걱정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대할 것인지에 따라 내 마음과 행동이 달라질 수 있는 것이죠. 이를 통해서 걱정을 대하는 태도 에 대해서 배울 수 있었으며 사고 를 미연에 방지해주는 걱정의 태도 는 매우 중요한 것이나 과도한 걱정으로 변질되는 것을 막아줄 용기의 마음 또한 동반되어야 할 것이다라는 메시지를 전달받을 수 있었습니다. 과거 여러분 역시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너무 큰 걱정으로 오히려 현재를 망쳐버린 경험이 있으시진 않으셨나요? 그럼 지금까지 검정매였습니다. 감사합니다.